세틀 배틀.
아예 예. 아예 안 했지. 나, 나도 보험 설계사인데 뭐
그렇네요. 대구에 콘텐츠가 많아가지고
농담입니다.
한 시에 시작입니다. 한 시에. 시간이 좀 남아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아직 안 오셨네. 아니 뭐 이 근처 어디 커피숍에 있지 싶은데요.
어, 오랜만이네. 그때 뭐 들어왔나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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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도리 하시고, 목도리 하시고. 진짜 저런 분이었어요.
예, 저 보고 있는데 끝나고 나면 그리 줍니까? <laughs> 바로 옆에 있어요. 여기. 아니, 옆에요.
기무사, 기무사.
음.
뭐라고? 제가
변호사 사무실에서
지금 변호사 사무실 아니고,
어, 아니 전원책.
아, 그 그분하고는 그냥 인간적으로 유대관계에서 그분이 뭐 하시는 거 있으면 같이 뭐 협조하고 하라는
사람들이 그렇게 가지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방통위원장님
뒤에서 얘기하는 거 방송에 다 들어갑니다. <laughs> 욕하는 것만 하죠. 욕, 좌파들 욕하는 거.
어, 우리 그런 것도 못해가지고.
지금 한 시부터 시작인데 오늘 날씨가 어제까지 해도 되게 추웠는데 지금은 날씨가 완전히 봄 날씨입니다. 봄 날씨. 바람도 안 분다. 그 위에 나무 보셨죠? 바람도 안 분다. 어제는 또 서문시장인 장동혁 대표가 와가지고 이인선의 말을 막말 한마디 해걸로 어제 또 하루 종일 시끄러웠는데 우리 우파들도 걱정입니다. 좌파들하고 열심히 싸워야 되는데 지금 우파들 뭐 흠 하나 보이면 그 물고 뜯고 씻고 막 하는데 정청래가 좋아하는 짓은 우리가 안 해야 되는데
실제로.
멸공 몸은 괜찮습니다. 여하튼 서울 갔다 오고 조금 몸.